Java Collection Framework의 네, 모든 구현의 가장 최상위 인터페이스, 네, 컬렉션 인터페이스부터 지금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컬렉션에 대한 어떠한 소개나 네, 정보를 예, 실제 Java documentation을 통해서 학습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컨트롤을 누르시고 해당 클래스를 클릭을 하시면요. 네, 클릭을 하시면은 실제 그 구현에 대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Java Collection Framework의 최상위 인터페이스인 이 컬렉션은 다음과 같이 잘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예, 더 이상 자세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상세하게 소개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명세부터 일반적인 명세부터 컬렉션의 구현 중에 구현들 중에 어떠한 성질들이 나타날 수 있는지, 음, view collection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unmodifiable collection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정말 상세하게 네, 상세하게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묘사를 기반으로 지금 강의 자료를 네, 만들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각각의 클래스나 인, 아, 인터페이스 뿐만이 아니라 그 컬렉션 안에서 제공하고 있는 어떠한 method, 저는 강의에서 연산이라고 한글로 부르기로 했는데요. 네, 연산들에 대해서도 어떠한 입력이 들어오면은 어떠한 결과물이 나오는지를 아주 상세하게 네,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기본적인 자료 구조에 대한 개념과 그리고 영어 능력이 있으면은 충분히 개인적으로 다 학습해낼 수 있을 것입니다.